안녕하세요. 2026년 2월 20일 오후 2시 17분입니다. 또 기나긴 2월이 이제 한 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오늘을 제외하고 5거래일이 남았는데요. 일단은 오늘 요 코스닥 일봉인데요. 어제의 고점 1163.66을 돌파하나 싶더니 일단은 한번 그 근처까지 갔다가 잠깐 좀 눌러주는 그런 모습입니다. 일단 추세는 뚫었고 추세를 뚫고 난 후 이렇게 내려오는 <laughs> 경우도 있기는 있지만 돌아가는 모습을 보면, 형국을 보면 월요일에라도 당장 코스피 야선이 좀 급등을 해주면 한 1% 이상만 올라가 줘도 이렇게 위로 쫙 뻗어주는 1200을 코스닥이 돌파해주는 모습을 2월 달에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주봉은 너무 이쁘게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아직 1시간 정도 남았는데요. 코스닥의 주봉은 거의 완벽하다시피 이렇게 일단은 만들어 놨습니다. 만들어 놨는데 일단은 이 돈을 움직이는 사람들이 어떻게 이제 1200을 강력하게 뚫을지 구경을 하면 될 것 같고, 예상은 그렇게 하되 예상대로 되지 않으면 또 거기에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난 영상에 보여드렸던 코스닥 월봉인데요. 코스닥 월봉이 이제 이렇게 조정을 계속해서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주에 또 좀 떨어질 수도 있지만 여기서 어쨌든 계속 움직이든지 아니면은 이걸 강력하게 돌파해서 마무리가 된 후 3월 달에 코스닥 대폭발을 할지는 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그래도 간다라고 보고 매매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 97만원 정도 수익을 냈고, 일단은 한 900 가까이, 일단 890 정도 수익을 내는 2월 3주입니다. 이제 다음 주에 10,000원이라도 수익을 내보고자 노력을 해보려고 하고, 또 요런 종목들로 조금씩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매매하는 종목들은 요런 종목들로 좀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떨어지면 좀 더 매수하고 또 올라가면 팔고 하면서 요런 종목들로 매매를 하고 있다. 이렇게 간단하게 남겨드리고, 주말에는 좀 종목들이나 차트를 다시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행복 자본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